네, 오늘은 2시간 23분에 장거리 달리기를 진행하려고 나왔습니다. 또한 아식스 노바블라스터가 사용한 지 1000km가 넘었기 때문에 관련해서 느낌도 한번 같이 얘기해 보겠습니다. 아식스 노바블라스터는 올해 초 23년 1월부터 신기 시작해서 현재 오늘 9월 2일입니다. 9월 2일까지 만 8개월간 사용을 한 신발인데요. 사실 제 런닝 생활의 본격적인 시작을 함께한 첫차 같은 존재예요. 가격을 생각했을 때는 굉장히 만족적인 모델입니다. 출시가가 14만 9천 원인데 이것저것 할인받고 항상 11만원대 정도에 샀으니까요. 11만원대에 사실 2만원 모델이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요즘은 해외 직구로 더 저렴하게 10만원 이하에 구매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1000km를 신는 동안 느낀 점으로 해서 결론만 말씀드리면 10만원 초반이 되면은 필요하신 분들은 사세요. 일반한 신발 없습니다, 지금 현재. 아까 제가 거의 첫차 같은 신발이라고 했잖아요. 사실 런닝화에 대한 경험이 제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처음 런닝 시작해서 이렇게 다닐 때 집에 있는 뉴발 530 그냥 패션하죠. 네, 런닝화 기능도 예전에 있었겠지만 그 신발을 신고 런닝을 했고요. 이후에 이제 부상을 좀 겪으면서 노바블라스타를 알아보고 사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530만 신다가 부상 오고 나서 아, 런닝화에 대해 좀 챙겨봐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죠. 사실 런닝화보다는 그 당시에 근력이 부족해서 오버페이스로 많이 달려서 부상이 왔던 건데, 여튼 이제 노바블라스터를 이제 좀 리뷰를 보고 이게 가성비가 굉장히 높고 좋은 신발이니까 한번 사봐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애석하게도 그 신발을 한국에서 구매할 수는 없었어요. 한국에선 이미 품절이었고, 그래서 다시 재출시되면 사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당시 와이프랑 이제 호주에 여행을 좀 갔었는데 호주에는 해당 신발이 이제 재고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신발 이제 1080 V12 버전이나 클리프턴 8이나 비교를 해보기 시작했어요. 신어보면서 신발 가게에서 이제 달릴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신고 신호등 켜졌습니다. 일단 달리고 다시 말씀드릴게요. 네, 그래서 호주에서 세 가지 신발을 런닝머신에 신고 달려보니까 저한테는 노바블라스터가 딱 신자마자 달리자마자 느낌이 왔습니다. 이 신발이라고. 굉장히 편안했고요. 일단 쿠션감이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쫀득쫀득 충격을 받아주고 밀어내주는 쿠션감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아, 이 신발을 사야겠구나 라고 마음을 먹었는데요. 안타깝게도 호주에서는 당시 호주 달러로 240불? 대충 우리나라 돈으로 거의 한 20만원에 육박하더라고요. 국내에서 14만 9천원에 판매를 하는데 그거를 20만원 주고 <laughs> 살 수는 없잖아요. 마침 처제가 일본 여행 중이었는데 일본에서 그 신발이 있다고 얘기해 주더라고요. 그래서 11만원 정도의 가격에 아주 저렴하게 구매를 했습니다. 운동화는 한 몇백 킬로미터까지 신는 게 좋을까요? 자동차도 그렇지만 사실 사용하는 소모품의 한계라는 건 사용하는 사람의 사용 환경에 따라 많이 좌우될 거예요. 보통 인터넷에서는 러닝화는 600에서 800km 정도 사용하는 걸 권장하더라고요. 이 신발 신고 오늘 뛰면은 1000km가 넘어갈 거예요. 그랬을 때 처음과 느낌이 어떻게 달라졌느냐 라고 한다면 여전히 쿠션감은 쫀득거립니다. outsole도 뭐 닳긴 닳았는데 아예 없어져서 midsole이 보일 정도는 아니고요. 뛰는 착지 위치에 따라 좀 달라지겠지만 저는 뒤쪽보다는 앞쪽이 좀 많이 닳았습니다. 아, 요즘 하늘 너무 이쁘지 않아요? midsole 이야기는 1000km를 달렸지만 여전히 쫀득한다. 하지만 맨 처음보다는 반발력이 떨어졌지만 푹신함이 오히려 좀 더 생겨서 조깅 페이스 신기엔 더욱더 편하다 로 마무리하겠습니다. 9월의 한강은 진짜 달리기 너무 좋습니다. 제가 오늘 좀 늦잠을 잤어요. 한 6시 반. 아, 늦잠이라 그러면 좀 그런가요? 평상시 일어나는 시간보다 1시간 반 정도 더 잤는데 굉장히 몸이 개운하고, 그리고 나서 스트레칭하고 7시쯤 출발해서 한강에 왔는데 지금 시간이 7시 47분이네요. 햇빛도 있긴 하지만 부담스럽진 않고 바람도 살랑살랑 불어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outsole의 경우에도 맨 처음 신었을 때 슬립 없이 잘 잡아줬고요. 지금도 많이 닳아서 outsole의 패턴이나 이런 것들은 제 착지하는 부위가 많이 지워졌지만 그래도 뭐 밀리진 않더라고요. 다만 이제 비가 올 때는 조금 신경을 써서 뛰고 있습니다.
Fly so high, I'm hypnotized. What's up is down, what's left is right. Chasing stars and holding you. I can't see the end, but we'll see it through.
7km를 넘어가니까 심박수가 목표 심박수에서 벗어나려고 해서 페이스를 좀 낮췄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제가 코로나 걸리고 나서 사실 얻었던 심박수가 다 사라져 버렸거든요. 그 뒤로도 이제 그냥 다시 묵묵히 운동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많이 돌아왔습니다. 예전만큼 아니더라도. 자, 신발에는 또 그리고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인 힐 서포트가 있죠. 그래서 힐 슬립이 생기냐 생기지 않느냐도 안정성 측면에서도 중요한데요. 저는 발등이 조금 높은 편이라서 신발과 발의 밀착성을 위해 발등 부분은 좀 여유있게 신발끈을 묶고 발목 부분에 runner's loop를 사용해 가지고 좀 타이트하게 잡아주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힐 슬립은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요. 그 부분에 대한 불만은 1000km를 신는 동안 전혀 없었습니다. 커뮤니티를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 신발의 단점으로 바닥의 열감을 좀 꼽으시더라고요. 저도 맨 처음 신을 때는 10km, 15km 정도 신으니까 꽤 열감이 느껴졌어요. 그런데 한 번만 그러고 그 뒤로는 전혀 그런 부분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네, 1시간 2분 10km 지나고 있습니다. 달리기 호흡 상태는 굉장히 편안하고요. 다만 이제 초반보다는 몸에 에너지나 온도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그걸 낮추기 위해서 심박이 열일을 하고 있습니다. 초반에 출발할 때 심박수는 130대였는데 지금은 거의 150, 그리고 150을 넘어갈 때도 있고요. 그때그때 보면서 페이스를 조절하고 있습니다. 성수대교네요. 이 신발 외피의 통기성도 저는 꽤 만족했습니다. 제가 키모니사의 양말을 좋아하는데 그 양말이 사실 두께감이 살짝 있거든요. 여름에 신기에는. 그래도 그 양말 신고 여름에 노바블라스트3 신고 뭐 그렇게 불편함 없이 잘 달렸습니다. 아니면 제가 발에 열감이 좀 적은 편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장점과 단점을 가진 노바블라스트3를 구매하기 전으로 돌아가면은 다시 구매할 거냐? 라는 질문에는 네, 당연히 구매합니다. 이 신발 저는 지금도 10만원 초반 그 정도 가격에서는 지금도 여전히 구매 메리트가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발력도 좋고 내구성도 굉장히 좋으며 열감과 통풍 같은 것에 단점이 있긴 하지만 이거는 개인차가 있을 뿐이고요. 오늘은 양재천 말고 잠실 방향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Get on board. We're smiling on top of the world. Dangerous times, don't fly too high. Be sure to keep the ground in sight. Fly forever if you keep it tight. Love the world, but keep the sky on your mind. Flying, get on board. We're smiling on top of the world.
LSD를 하고 나면 엉덩이랑 종아리 쪽이 묵직합니다. 일단 몸 좀 풀면서 한적한 곳에 가서 오늘 달리기 브리핑 하겠습니다. 네, 오늘 2시간 23분 3초 22.15km 달렸고요. 페이스는 6분 27초였습니다. 심박수는 148 평균이었고요. 최대 199. 이 부분은 지금 설명을 하나 조금 확인을 해봐야 되는 게 있는데, 가슴 심박계를 오늘 좀 착용하고 나왔는데 1시간 넘어가니까 좀 튀는 현상이 발생되더라고요. 이때부터 좀 이상함을 느껴서 일단은 가슴 심박계를 몸에서 제거하고 손목의 광학 심박계로 달리면서 심박을 측정을 했습니다. 심박계가 좀 이상한 부분은 좀 몇 번 더 착용해 보면서 이런 이상 증상이 언제 나타나는지 좀 확인을 해 보면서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운동 목표에 맞게 기초 체력 양성, 유산소 부하를 많이 줄 수 있었습니다. 운동 회복 시간은 33시간 필요하다고 나오네요. 내일은 가볍게 회복 조깅 하면서 몸을 좀 풀어야겠습니다. 네, 오늘은 집에서부터 한강을 따라 출발을 해서 잠실 가까이까지 왔다가 석촌호수 생각이 갑자기 나서 코스를 석촌호수 쪽으로 바꿔서 지금 달렸고요. 한 바퀴 도는데 대략 한 15분 정도 소요되는 것 같습니다. 한 3, 4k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석촌호수 한번 달려보니까 굉장히 평평한 길이고 급경사나 급 내리막이 없기 때문에 페이스를 내가 계산을 하고 달리기에는 굉장히 좋은 코스인 것 같습니다. 롯데월드를 중심으로 해서 호수가 펼쳐져 있고 들도 굉장히 잘 돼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사시면서 자주 이제 운동하시는 분들은 행복한 운동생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저는 한 400m 정도 질주를 좀 하고 오늘 운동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평탄하고 평온한 일들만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